마가복음 십이 장. 주께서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 시작하시더라. 어떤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서 그 주위에 울타리를 두르고 즙 짜는 통 놓을 곳을 파고 망대를 세워 그것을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먼 나라로 떠났는데, 추수 때가 되어 그 농부들에게 한 종을 보내어 그들에게서 포도원의 소출을 받아오라고 하였더니 그들이 그를 붙잡아서 때린 후 빈손으로 보냈더라. 그리하여 주인이 다시 다른 종을 보냈더니 그들이 그도 돌로 쳐서 머리에 상처를 내고 또 모욕을 주어서 보냈더라. 그 후에 그 주인이 다시 다른 종들을 종을 보냈더니 그들이 그를 죽였더라. 그리하여 다른 많은 자들을 보냈더니 더러는 때리고 더러는 죽였더라. 그 주인에게는 아직 한 아들이 남아있는데 그가 지극히 사랑하는 자라. 그가 그를 마지막으로 그들에게 보내면서 말하기를 그들이 내 아들은 존중하리라고 하니라. 그러나 그 농부들이 상의하기를 이 사람은 상속자니 자 그를 죽이자. 그러면 그 유산이 우리의 것이 되리라고 하고 그를 붙잡아서 죽여 포도원 밖에 내어 던졌느니라. 그러므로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 주인이 와서 그 농부들을 죽이고 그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너희는 이 성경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곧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도다. 이것은 주께서 하신 일이니 우리의 눈에 기이한 것이로다 하였느니라고 하시느니라 하시니라. 그들은 주께서 그들에 대하여 비유를 말씀하신 줄 알고 그를 붙잡고자 하였으나 군중이 두려워 그를 그대로 두고 가버리니라. 그 후 그들은 바리새인들과 헤롯 당의 몇 사람을 주께 보내어 그의 말씀에서 트집을 잡으려 하더라. 또 그들이 와서 주께 말씀드리기를 선생님, 우리는 당신께서 진실하시고 또 아무도 개의치 않으시는 것을 아나이다. 이는 당신이 사람들을 외모로 보지 않으시고 진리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기 때문이니이다. 가이사에게 세금을 내는 것이 옳으니이까 옳지 아니하나이까? 우리가 세금을 내야 하리이까 내지 말아야 하리이까 라고 하더라. 그러나 주께서는 그들의 위선, 위선을 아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너희가 나를 시험하느냐. 데나리온 한 닢을 가져오라. 내가 좀 보리라고 하시니 그들이 가져오더라. 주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이 형상과 새겨진 글이 누구의 것이냐고 하시니 그들이 말씀드리기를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라고 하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말씀하시기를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고 하시니 그들이 주를 보고 놀라더라.
그 후에 부활이 없다고 말하는 사두개인들이 주께 와서 물어 말씀드리기를 선생님, 모세가 우리에게 기록하기를 어떤 사람의 형이 죽어 그의 아내를 남겨놓고 자손을 남겨놓지 않았다면 그의 아우가 형의 아내를 취하여 자기 형을 위하여 씨를 세우라고 하였나이다. 일곱 형제가 있었는데 첫째가 아내를 취하였다가 씨가 없이 죽으니 둘째도 그를, 그녀를 취하였으나 그도 씨가 없이 죽고 셋째도 그렇게 하여 그 일곱이 그녀를 취하였으나 씨가 없었고 마침내 그 여인도 죽었나이다. 그러므로 그 일곱이 그 여자를 아내로 삼았으니 부활 때 그들이 살아나면 그 여자는 그들 가운데 누구의 아내가 되겠나이까 라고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모름으로 오해한 것이 아니냐. 그들이 죽은 자들로부터 살아나면 장가가고 시집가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이 되느니라. 그러나 죽은 자의 살아남에 관하여 너희는 모세의 책 중 가시덤불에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말씀하시기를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하셨으니 그분은 죽은 자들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들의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크게 오해하였도다라고 하시니라. 그러자 서기관들 가운데 한 사람이 와서 그들이 함께 토론하는 것을 듣다가 주께서 그들에게 대답을 잘하신 것을 알고 주께 묻기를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이니까 라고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시기를 오 이스라엘아 들으라. 모든 계명들 중에 첫째는 이것이라. 주 우리 하나님은 한 분 주시니 너는 네 마음을 다하고 혼을 다하고 생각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첫째 계명이니라. 둘째는 이와 같으니 곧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는 것이라. 이들보다 더 큰 계명은 없느니라고 하시더라. 그 서기관이 주께 말씀드리기를 선생님 옳소이다. 선생님은 진리를 말씀하셨나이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그분 외에 다른 이는 없나이다. 또 마음을 다하고 지성을 다하고 혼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그분을 사랑하고 또 자기 이웃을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는 것은 모든 온전한 번제와 희생제보다 더 크니이다 라고 하니 예수께서 그가 지혜롭게 답변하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네가 하나님 나라에서 멀리 있지 아니하도다 라고 하시니라. 그 후에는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그 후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 대답하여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그리스도는 다윗 아들이라고 말하느냐. 다윗 자신도 성령에 의하여 말하기를 주께서 내 주께 말씀하시기를 네가 내 원수들을 네 발판으로 삼을 때까지 너는 나의 오른편에 앉아 있으라고 하셨나이다 라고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다윗 자신도 그를 주라고 부르는데 어떻게 그가 다윗의 아들이 되겠느냐고 하시니 일반 백성이 그가 하신 말씀을 기쁘게 듣더라. 또 그들에게 그의 교리로 말씀하시기를 서기관들을 조심하라. 그들은 긴 옷을 입고 다니기를 좋아하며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회당에서는 가장 좋은 좌석과 잔치에서는 최상의 자리를 좋아하고 또 과부들의 집을 삼키며 가식으로 길게 기도하니 이러한 자들은 더 큰 심판을 받으리라 고 하시니라. 예수께서 연보궤 맞은편에 앉으시어 무리가 연보함에 어떻게 돈을 넣는가를 보고 계시는데 많은 부자들이 돈을 많이 넣더라. 그때 한 가난한 과부가 와서 두 렙돈 곧 한 고드란트를 넣으니라. 주께서 제자들을 불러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연보궤에 넣는 모든 사람들보다 더 많이 넣었도다. 그들은 모두 자기들의 풍족한 데서 넣었지만 그 여인은 자신의 궁핍한 처지에서 가진 모두 가진 것 모두 심지어 생기비 전부를 넣었느니라고 하시니라. 아멘.